저희가 한 명 빠지면 누가 빠질 거예요?
2주도 둘 다 동시에 빠질 거야.
아, 네네.
일단 확실히 3번 싸움을 집중해서 3번을 털자 그냥.
나온이다, 나온이.
저 그러면 자군 안 찍을게요.
이거 어차피 지금 저감님이 가면 스턴 하나 비잖아요. 이거 그냥 예삐가 타이밍 맞춰서 그냥 한 번씩 해줘요 배지를.
네.
예삐님 이상한 데 가지 마. 예삐님 일로 와요.
아, 맞다.
누가 들었죠?
거기가 우리보다 가평도 높네. 2169야.
아니면 싱글즈 그거.
우리 한 명 안 들어왔는데?
실제 앵건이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앵건이 올 거야. 담배 피고.
<clears throat> 저 신기 체력 세팅인데? 54만인데 피통이?
원래 저렇게 해요 저거.
아, 이거 내가 그거네.
이거 나 신기 까는 척하고 헤드한테 쿨 많이 탈 거예요.
연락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전화해요, 전화.
게임방이잖아.
왔어요, 왔어.
특성이랑 한 번씩 다 확인하시고.
이거 주로 그러면 에피님이 빠질 거야?
같이 빠지라는데요?
같이? 오케이.
일단 한 명 빠져야 되는 거면 예삐가 빠지고 저희 힘싸움 정리됐을 때 앵건이까지 같이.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1번은 무조건 올려야 돼.
근데 지금 바로 못 가.
아니, 그치, 바로는 아니래도.
오케이, 오케이.
한 번이라도, 한 번이라도.
알았어.
1번 그냥 공짜로 준단 말이야, 맨날.
아.
오비스 없이 가는 거니까 그냥 와요. 전투 걸게. 전투 걸었어. 신기 쪽에 3, 2, 1, 신기 쪽에. 아, 고고고고고.
했어.
야, 힐짤, 헤드 힐짤, 헤드 힐짤.
아, 신기 간다.
네, 저쪽 저도 풀쿨.
저기 낭구 거기 있냐?
신기할 거지?
낭구 거기 있어.
양꾼 여기 있어, 양꾼 여기 있어, 양꾼 여기 있어. 여기 10명이다, 10명이다, 조심해. 여기 10명이다.
조득
사야 동결풀, 사야 동결풀.
기사 갈 거야, 기사 갈 거야.
공 나왔어.
헤드 가자,
헤드가, 헤드가, 헤드가. 헤드 가자.
신개봐, 신개봐.
출발 한 번 더.
우측 나왔어. 버려, 버려, 버려. 신기가, 신기가.
풀 중, 풀 중.
해봐.
누구 연막이라는 거야.
기사 가자,
해봐, 해봐, 해봐.
기사 극까지.
기사 할 거야. 기사 샌들, 기사 개샌들. 준비해. 기사 개샌들. 일어났어.
헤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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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가.
사제 뒤집으면.
네, 네.
지식중, 지식중. 나
이거 도전 빠졌어요.
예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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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삐,
예삐, 예삐, 예삐 살려야 돼, 예삐 살려야 돼. 아, 음식
나 무적 쓴 거야.
헤드 계속 와, 헤드 계속 와, 헤드 계속 와.
가자, 헤드 계속 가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 와봐.
네, 헤드 쪽에 태양.
사제 일짤, 사제 일자른 거.
신기해봐, 신기해봐.
헤드 말고, 헤드 말고.
기사가, 기사가, 기사가.
기사 갖고 와.
추파 언제 와? 빠꾸 추파 언제 와?
충파 왔어, 충파 왔어.
기사 가봐, 기사 가봐.
3, 2,
나 살려줘야 돼, 나 살려줘야 돼.
헤드 충파.
기사가 잡았어, 잡았어. 흑마가, 흑마가, 흑마가.
사제 와봐 사제 와봐 사제 와봐 사제 와봐.
사제 가자.
사제
가자.
사제 사제
사제 가자. 사제 가자. 사제 발견 사제 발견.
전사와 전사와 전사와.
전사 가고
들어간다. 호두 들어간다. 호두 들어간다. 호두 들어간다. 호두 들어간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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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살려.
2번 챙겨 2번 챙겨 2번 챙겨.
네.
2번은 아예 안 들어가.
챙기래요. 2번.
빈칸 이거
1번 들어간다. 1번 바뀌었다. 아리 미리 빠졌나? 양쪽 들어가 있었나?
1번 지금 다는 거야. 괜찮아. 상관없어. 이거 한번 발 담그는 거야. 얘네 돌리는 거 봐줘야 돼.
이거 법사가 볼게 무조건.
지금 죽기 지금 잡지 않았어?
저감이 지금 1번 한번 돌려봐요. 지금 1번 더 한번 돌려봐요.
근데 어차피 낭꾼이 그거 오면 살 텐데.
제가 도와줄게요.
이거 아니
제가 옆에
저도 부활했고.
어차피 한 명이 어차피 한 명이야.
두두 은신했어. 두두 은신했어.
2번 벌하면 끝이야. 죽기 벌하면.
얘네 이번에 이거 2번은 한번 싸울 거거든요.
아니야. 이거 하지 말고 조냥 빨리. 아, 2번 가. 2번 가고 위에 3번 먹어야 돼 이거.
이번에 조두 은신해서
그치, 2번으로 왔다. 2번으로 왔다. 2번으로 왔다.
2번 간다.
절쳐봐. 절쳐봐.
2번으로 와. 2번으로 와.
아,
한 번에 법사가 남을게.
우리 사제 절이야.
네, 2번 조드 와 있거든요. 근데 2번 많아요.
기사가 기사가
사제 해봐. 사제 해봐. 안 됐어.
도저 안 보여. 도저 안 보여. 도저 안 보여.
3번 먹어야 돼. 3번 먹어야 돼 우리.
아 이거 안 되겠다.
3번 조드가 빠질게요.
13 먹어. 13 먹어. 13 먹어. 13 먹어.
1 안 돼. 이번 안 돼. 2번 안 돼.
아 도저야.
빠져야 된다. 빠져야 된다.
네, 빠지고 있어. 빠지고 있어.
3 먹자 우리. 13 먹자. 나 빠지는 거 갈 거야. 빠지는 거 갈 거야. 들어가지 마. 바꿔 들어가지 마. 바꿔.
3번 도저라 그랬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3번 들어간 사람 와줘야 돼.
이거 조드부터 갈게요.
3번 들어간 사람 와줘야 돼. 이거 위험해.
조도 잡아. 조도 잡아. 조도 잡아. 조도 잡아.
나도 위험해. 나도 위험해.
3번 크리래. 3번 크리래.
3번 클리어 안 와도 돼.
차워봐. 차워봐. 차워봐.
아, 나 위험해. 나 위험해. 나 위험해. 1번 먹을 거야. 우리 2번 1번 먹을 거야.
먹을 거야. 그러면 1번 돌린다.
네.
빨리 가도 돼.
도적 갔다.
네, 이거 아,
사제부터
흑마 가자. 흑마 가자. 이거 흑마 가자. 기사 갈 준비. 기사 갈 준비. 지금 기사 보자. 기사 가자 지금.
네, 이거 도저 빠졌어요.
아니야,
아니야, 1번 쪽 빠졌어. 1번 쪽. 나 가는 중.
해도 여기 해도 여기.
계속 기사 와.
그래서 아프다 지금 약간.
아, 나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이거 뒤쪽으로 우리 1번 먹을 거면 뒤쪽으로 빠져야 돼요.
아, 1번 아 뭐야? 1번 안 돌렸구나.
아니 내가 다시 돌렸잖아. 1번 먹으면 되네.
오케이. 기사 계속 와.
빨리 그 빨리
나왔어.
기사 계속 와.
몇 시야 연명미?
있어. 기사 쪽에 3, 2, 가자.
1번 위험해요 근데.
아 제대로.
아 이거 안 돼. 조두까지 왔어. 조두까지 왔어. 조두까지
가자. 후드 가자. 후드 가자. 후드 가자.
후드 가.
오케이 오케이.
조두까지 왔다.
2번 가봐. 2번 가봐. 2번 가봐.
회도
2번 가봐.
하나 잡아야 돼. 하나 잡아야 돼.
신기 가자. 신기 가자. 신기 가자.
기사 가자.
신기 신기 신기.
3초 내가 어디 준다. 3.
신기 신기 막여.
해제줘.
잡았어 잡았어.
회드가.
막여 후드 막여. 바로 서재. 바로 서재.
2번 가. 2번 가. 2번 가. 2번 먹을 거야.
바로 사제 가래. 바로 사제 가래. 바로 사제 가래.
내가 보겠어.
출파 한 번 더. 출파 한 번 더.
2번 더 와야 돼. 2번 더 와야 돼. 2번 더 와야 돼.
정리하면서 가고 있어. 정리하면서 가고 있어. 저감님만 1번 가봐. 저감님만 1번 가봐.
2번
자, 이거 해제줘 언니씨.
1번에
멀어 멀어 멀어.
괜찮아 괜찮아. 사제 잡아. 사제 잡아. 계속 와. 사제 와.
3번에서 2번 잡으면서 2번 먹으면 되니까.
사제 계속 와.
잡아 잡아 잡으면서 올라가. 잡으면서.
사제 가. 사제 가.
도적도 나와 있다.
사제 가.
이거 부활자가 3번 가는 거 봐줘야 된다. 3번 이거 보면 뛸 거다 얘네.
사제 가고
사제 계속 와. 사제 계속 와. 잡아 이거.
이번에 3번
잡았어. 잡았어.
다 죽여야 돼 이거.
도적 가. 도적 가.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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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한 번에
3번 가야 돼. 3번 나 빠질게. 3번 나 빠질게. 3번 나 빠질게. 전사 빠진다.
이거 정리하고
아, 3번 안 온다. 3번 안 온다. 3번 안 온다.
2번 돼? 2번 돼?
멍미 멍미
2번 먹어야 돼. 2번 먹어야 돼. 2번 먹어야 돼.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멍미 뒤에 이거 휘드랑 신기 있어. 그거 다 잡아 다 잡아.
갈게 갈게.
가자.
거기 잡아봐 거기 잡아봐.
잡아.
제가 있을 테니까 이거.
전투가 안 풀려서 그래.
자, 3번 쪽으로 빨리 준비하고.
3번은
신기 가자.
이거
이거 3번 돌렸다. 위로 돌렸다.
그러면 이거 1번 지금 돌려줘 저감님. 지금 돌려야 돼요.
신기.
오케이.
아, 이거 다시 복구돼.
아, 봐봐 이거 킬러만 두명 잡으면
도도 잡자 도도 잡자. 지금 잡자. 어디 줄 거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3번 몇 명인데? 얘네 2번으로 나와.
거기 싸워. 한 명이 한 명이야. 괜찮아.
얘네 2번으로 나와. 3번 쪽으로 들어 한 명. 3번으로.
도적 잡아 도적 잡았어. 잡았어 이거.
지금 못 들려.
이거 잡았어.
3번에 두루 힐로 혼자다.
내려놨어,
3번에 힐로 혼자다.
3번 와 3번 와 3번 와 3번 와 3번 와 우리 3번 와.
헤드 보여? 멍미 헤드 보여?
가자
조든 안 보여. 조든 신 조든 신.
기다리 기다리. 헤드가 헤드가.
내가 스턴.
2번 돌려놨다.
기사 갈 준비 기사 갈 준비. 3 2
우르고이 나 한번 땡겨줘. 나 한번 땡겨.
핀이 빠져도 돼.
회리로 바꾸게.
아, 제일 잘랐어. 스턴 줘.
지금 들어갔지 이거. 2번 들어갔지.
예, 들어갔어.
여기다 출발 제대로야.
나이스.
기사 가자 기사 가자 지금 기사 가자.
기사한테 내가 반어질 3초 있다 줄 거야.
기사 가자.
지금 나
1 기사 어질 기사 어질.
음악 빠질게. 그냥 잡아봐.
헤드 가자 헤드 가자.
내가 껍질 먹었어.
기사 조도 이어 조도 이어 조도 이어.
헤드가 헤드가 헤드가.
헤드 간대 헤드 간대 헤드 간대. 헤드 가자.
얘네 이번에 열면 복방이다.
여기다
까지 갔어.
기사 가자 기사 가자.
위험 위험. 금발림 위험해. 금발림 위험해.
기사 가는 중.
기사 있자 기사 있자 기사 있자.
기사 계속 와. 기사 잡을 거야 이번에. 계속 와.
기사 중파 중파 중파.
계속 기사 와. 계속 기사 와.
기사가. 사지 줄 거야.
양궁까지 와서 힘싸움한다.
잡아야 돼. 기사 잡아야 돼. 다 와 이거 다 와.
나 무적 줄게.
한 번 다 와. 우리 한 번 다 와.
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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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바.
헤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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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가.
나 세게 온다. 나 세게 온다.
헤드 가자.
헤드 마격이야. 마격만 쳐봐.
사지 되면 말해. 사지 그러면 내 급가.
나 맞춰줘.
기사 간다. 기사 간다. 나 기사 간다. 나 기사 간다.
나 살 거 없어. 나 세게 힐 줘야 돼.
나 기사
나 죽어.
기사 개센
나 죽어. 아.
저 기사 잡아야 돼. 기사 잡아야 돼.
헤드 좀. 헤드
기사 마격 기사 마격.
헤드가 헤드가 헤드가.
여기다 기사
라운이 와.
조금만 버텨봐. 조금만 버텨봐.
기사 잡았어. 기사 잡았어.
아프다.
다 잡으면 돼. 괜찮아.
살릴짤 살릴짤.
사제 잡아야 돼.
저감님 부활하면 2번 쪄요. 저감님 부활하면 2번 쪄.
부활 10초.
우리 헤드 갈 거야. 우리 헤드 갈 거야.
헤드 죽었다니까요.
죽었어. 사제 가자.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뒤에 사제 하나 있어. 내가 이렇게 딜러 가봐. 나 혼자 사제 가고.
딜러 잡아야 돼. 딜러 잡아야 돼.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깻님 내가 먹을 거야. 깻님 내가 먹을 거야.
먹으면 돼. 2번만 먹으면 돼.
야 얘네 노을이야 얘네 노을이야.
2번. 2번.
더 다른 중.
나도 뛸게. 나도 뛸게. 나도 뛸게.
이거 지금 1번으로 한 명 올라가. 1번 한 명 올라가. 드로 한 명 올라가.
장이야.
발만 담고 와. 발만 담고 와.
법사 빼고 다 가요.
아, 비서.
아 이거 지금 3번으로 다 와. 3번 다 와도 돼. 얘네 어차피 다 부활이야. 다 부활이야.
1번 위험해요.
아 발만 담고.
아 1번 괜찮아. 1번 괜찮아. 우리 3번
바로 3번 와.
3번도 아니요.
3번 와. 3번 와. 3번 와. 그럼 3번 와.
2번 괜찮나?
이거 보름까지 3번 와줘. 보름까지 3번 와줘.
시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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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우리
도적 잡았다. 도적 잡았다.
걱정하지 마.
도적 잡았다.
2번은 먹어. 2번은 먹을 것 같아.
3번 돌아간 거야 뭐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됐어 이거 2번 먹고 3번 먹으면 돼.
천천히 하면 돼요.
3번만
이거 그다음 우리 마지막 몰빵으로 3번 갈 거다. 3번 준비해요 이거.
어차피 3번 마지막.
저건이 그거 올라가서 발만 닮아봐.
얘네 3번 나 준비해. 힘싸움 힘싸움 준비해.
이거 깃발 있으신
와요.
기사 쿨 하나도 없다 나.
기사 가자 기사 가자.
2번 들어갔다.
나 극장 없어.
2번 들어갔다.
2 1 기사 쪽에 고.
여기다 출발 제대로다.
네, 저 태가 나왔어요.
점다 강마.
우리까지 깔아놨어.
기사 계속 갈게. 양꾼 타입 바꿔봐. 양꾼 가 양꾼 가 지금 양꾼 가 지금 양꾼 가. 아 극장 없다 극장 없다. 3번 다 들어가야 돼. 발단 가.
신망해줘.
해제했어 해제했어.
기사 다 와. 기사 다 와.
안 싸워 안 싸워 안 싸워.
우리 극장이야.
기사가 기사가 기사가.
나 이거
연막 연막 한번 쳐봐.
와야 돼. 3번.
왔어 왔어. 연막 없어 연막 없어 연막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기사 계속 와.
나
헤드 가자 헤드 가자 헤드 가자.
사냥 사냥.
아 극장 없어. 나 신속은 줬는데.
신규 경계 신규 경계.
나 내가 위험해 내가 위험해. 나 힐을 줘.
나 해봐.
앵거님 피바 앵거님 피바 앵거님 피바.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짜리야.
기사가 기사가.
곰이야 곰이야 나 곰이야 나 곰이야.
이거 잡는다.
네,
기사 오면 잡는다 이거.
기사 태광.
이거 빠졌다.
기사 있잖아 막여.
잡았어 잡았어 괜찮아. 헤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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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가.
들어간대.
빠진 거야.
흑마고 빠꾸 지금 흑마 긁어줘 흑마 긁어줘.
3파
빠진 거야.
네, 이거 저도 잡아요. 뒤로 백해서 잡아요.
이거 뒤에 사제 내가 긁고 있을 테니까 앞에 거부터 정리하고 사제 와.
네, 저도 잡았어요.
오케이.
이번 발만 담가주고.
이거 전사도 다 디오는 애 다 잡을게요. 혼자 잡.
싹 다 잡아 싹 다 잡아. 이거 뒤에 사제 잡자 이제 사제 잡자 뒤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사제 잡자 사제 잡자.
네.
2번 한 명만 돼.
사제 어지풀 사제 어지풀.
가자 가자.
딱 나왔어 잡아 이거.
아 3번 갈 거야 그냥?
네, 힐 잘랐어요, 이제. 이거
바로 다 잡을 거야 바로 다 잡을 거야.
아 죽기 아니 이거 사제가 안
기사 기사 바로 갈 거야 기사 바로 갈 거야.
묻어놨어.
기사 무적이야 기사 무적이야.
스파 있지 스파 있지.
네, 이거 헤드.
빠질게.
이거 아
몇 초 남았어 몇 초 남았어.
나 있어 있어.
이거 길어.
네,
어격이랑 맞춰. 어격이랑 맞춰.
기사 쪽에 3 2 1 기사 쪽에 기사 와.
네, 이거 사제 해봐.
기사 가면 이거 죽어 이거.
네, 이거 투해제예요. 힐러 투해제.
딜만 해 딜만 해 죽어.
신기 막여 신기 막여 신기 막여.
기사만 죽어. 이제 헤드 헤드 헤드.
헤드 막여 헤드 막여 헤드 막여.
야 3번 얘 다 온다.
사제 봐줘.
아니야 우리가 이거 힐러 다 죽였어.
오케이.
이거 사제 다시 지금 잡자. 3초 있다 내가 정각 끝나 어제 줄게. 사제 일자. 사제 어제 사제 어제.
무적도 왔다.
태광까지.
사제 죽어 이거. 잡았어 잡았어.
이거 그냥 줘요, 이거. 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이것도 막여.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모두 막여.
아 근데 이게 중간에 바이크가
좋아 좋아.
이거 근데 다음에 할 때는 저희 강폭 좀 많이 챙기죠. 위에 거. 3번 3번 위에 거랑 1번 거.
1번 1번 거.
1번 걸 어쩔 수가 없잖아.
네, 나중에 틈틈이 때 틈틈이 그냥 한탄 밀고
아니,
와청년 10kill 했어 오늘.
근데 그건 드루들이 좀 챙기는 게 나아.
피지컬 지린다.
못 챙겼어요. 저.
아 헵트 힐 좀 해.
어이가 없네.